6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5장 1절부터 마지막 31절입니다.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오늘 본문은 결코 무너질 것 같지 않았던 바벨론이 무너지는 이야기죠. 본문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이 바벨론은 나부폴라살이라는 그 왕으로부터 나라의 체계가 제대로 잡혀요. 그 이전까지는 조그만 이 족속, 이런 족속으로 이렇게 흘러다니다가 나부폴라살이라는 왕이 갈대아 왕조를 세우면서 BC 622년에, 625년에 역사에 등장을 합니다. 요 BC 625년이 언제냐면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부름받아서 유다가 심판받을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라고 외치던 바로 그때 저 북쪽 끝에서 갈대아 족속이 이제 나라의 체계를 갖추고 세계에 등장을 하는 때입니다. 그러다가 609년에 앗수르라는 나라를 정복을 해요. 이 조그만 바벨론이. 그러면서 세계를 장악을 하게 되죠. 그러다가 BC 605년에 요 나부폴라살과 그의 아들 느부갓네살이 애굽과의 전쟁, 두 차례의 전쟁을 이기죠. 그 갈그미스 전쟁 전투를 두 번 다 승리를 거둬요. 한 번은 아버지 나부폴라살과 함께 하고, 한 번은 느부갓네살이 단독으로 나와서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끕니다. 그리고서 이제 팔레스타인과 저 메소포타미아, 이 중동 지역을 완전히 장악을 합니다. 그리고 저 밑에 애굽까지 누르면서 거기까지 이 바벨론의 영향력 아래에 두게 되지요. 그러면서 요 느부갓네살이 그때 BC 605년에 갈그미스 전투를 승리로 거두면서 그때 이제 세계 무대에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2년 있다가 아버지를 뒤이어서 왕이 되지요. 그러다가 43년간 이제 이 바벨론을 통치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느부갓네살이 죽은 다음에 에월므로닥이라는 그의 아들이 왕이 돼가지고 2년간 더 통치를 해요. 그런데 그의 매형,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의 사위죠. 요 에월므로닥의 매형이 요 처남을 죽이고서 자기가 왕이 돼요.
그 네립그라살이라는 왕인데 이 사람이 4년간 통치하다가 전쟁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아들, 그 아들이 왕위를 이어받았는데 네립그라살의 이 아들은 전능아, 좀 모자란 그런 아들이었던가 봐요. 그랬더니 그 느부갓네살의 또 다른 사위가 그 전능아인 그 네립그라살의 그 아들을 죽이고서 자기가 왕이 돼요. 그래서 그 왕 자리를 이렇게 이제 지키고서 나라를 통치하는데, 그가 누구냐면은 나보니두스라는 사람이에요. 이 느부갓네살의 또 다른 사위, 그가 나보니두스라는 왕인데, 이 사람이 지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벨사살의 아버지예요. 이 아버지가 왕이 돼가지고 나라를 통치하는데, 이 사람은 굉장히 호전적인 아주 전쟁광이었어요. 그래서 자기 영토를, 바벨론의 영토를 더 넓히고 싶어가지고 끊임없이 전쟁을 하러 돌아다닙니다. 그가 전쟁을 하러 바벨론 왕궁을 비우고 나가니까 그 왕궁을 누가 통치를 합니까? 그의 아들 벨사살에게 통치를 해요. 그러니까 이 나보니두스가 통치하던 그 시기 그대로 그의 아들과 같이 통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바벨론의 마지막 왕을 성경은 벨사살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세상 역사, 일반 역사에서는 그 바벨론의 일반 역사에서는 이 벨사살이 왕으로 등장하지 않아요. 이 나보니두스가 왕으로 등장해요. 이런 역사적 배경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때 요 바벨론이 무너질 때 이 다니엘은 나이가 얼마쯤 됐을까요? 나이가 아까 그렇게 느부갓네살 때부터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느부갓네살이 BC 605년에 예루살렘을 침공해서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가죠. 그때 1차 포로 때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와요. 그때 다니엘이 나이가 얼마쯤 됐다고요? 12살에서 한 15살 이 정도 됐어요. 12살로 보는 학자도 있고 15살로 보는 학자도 있고, 이제 뭐 15살이라고 봐도 이 느부갓네살이 43년을 통치하죠. 그리고 이제 그 뒤를 이어서 뭐 4년 또 통치하는 왕이 있고, 나보니두스가 14년간 또 통치를 하고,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한 80살에서 81살 정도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80대 이제 할아버지가 돼 있는 거예요. 이 다니엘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술객들, 바벨론의 그 지혜자의 어른들로 이렇게 국정에 참여도 하고 아마 느부갓네살을 도와서 그렇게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죽은 다음에 그 서로 막 격변이 일어난 그때 이제 나이도 들고 그랬으니까 이제 그 퇴임을 해서 조용히 살고 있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밤을 2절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2절에 보니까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라. 그러니까 실제 족보상 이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손자가 되겠죠. 이 나보니두스가 느부갓네살의 또 다른 사위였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족보상 벨사살은 손자가 됩니다. 느부갓네살의. 그런데 왜 아들이라고 그러고 아버지라고 이렇게 표현할까요? 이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은 바벨론 모든 왕들의 아버지라고 이렇게 표현이 돼요. 실제 역사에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은 바벨론 모든 왕들이 자기 아버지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표현들이 나와요. 그리고 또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그 히브리어, 그리고 또 이 아람어, 이 아람어나 히브리어 이 문화로도 이렇게 이제 선친들을 이제 자기 아버지, 선왕을 자기 아버지라고 표현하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성경의 그런 배경들과 역사의 그런 배경을 모르는 사람들은 뭐 벨사살이 느부갓네살의 손자라더니 여기 아버지라고 표현하네, 성경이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시비를 거는데 전혀 무식한 시비죠. 이런 배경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쨌든 이 벨사살은 아버지가 전쟁터에 나가 있는 동안 이 바벨론 왕궁에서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뭐 이 바벨론 왕궁은 역사의 기록에도 봐도 뭐 어마어마한 대단한 성벽 두께가 뭐 10m도 넘고 그 주변을 또 해자 물로 이렇게 만들어 놔서 감히 적군이 침입할 수 없는 그런 아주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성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맨날 부어라, 마셔라, 먹어라 이런 잔치들을 끊임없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 오늘 본문에서는 마지막 밤이 이렇게 이제 표현되고 있는데, 그 마지막 밤에 이 벨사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쓰던 그 그릇, 그 성전의 제사 도구인 그 금 그릇에 술을 퍼마시는 이제 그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때 이 왕궁의 회색 벽에 갑자기 손이 하나 나타나가지고 글씨를 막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글씨를 왕이 봤어요. 예, 왕이 보고서는 넓적다리가 녹아내리고 무릎이 막 부딪히고 떨릴 아주 굉장히 두려움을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글씨가 무언지를 이제 알고 싶어가지고 바벨론의 모든 술객들과 점쟁이들과 박사들, 지혜자들을 불러와가지고 해석하라고 그랬더니 아무도 해석을 못합니다. 그때 왕후가 등장해가지고 다니엘을 소개해주죠. 그 왕후가 누구냐면은 바로 이 벨사살의 어머니 나보니두스의 그 아내 느부갓네살의 딸이에요. 그러니까 이 딸은 아버지 느부갓네살 때 다니엘이 행했던 그런 일들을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니엘을 소개시켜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 앞에 불려 나온 다니엘을 보고 벨사살이 13절에 이렇게 말하네요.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이렇게 이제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 말은 이 벨사살이 다니엘을 잘 몰랐던 것처럼 이렇게 물어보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잖아요. 이 표현은 이 벨사살이 아주 매우 미련하거나 어리석은 것을 지금 말하고 싶은 거예요. 벨사살이 아주 미련하고 어리석은 인간이었다는 것을 그 다니엘을 모를 수가 없잖아요. 다니엘을 모를 수가 없는데, 왜냐하면 이미 우리가 어저께 4장에서 읽었습니다마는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체험하잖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체험한 그것을 조서에 기록해가지고 그 하나님을 체험한 간증을 자기가 다스리는 모든 바벨론 백성들이 다 그것을 알도록 조서를 꾸며서 내려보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느부갓네살의 간증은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느부갓네살의 간증을 안다면 당연히 누구도 알겠어요? 이 다니엘도 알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벨사살은 다니엘을 지금 모른 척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아주 미련하거나, 그리고 정사, 이 선대왕들의 그 정사와 역사에 아주 관심이 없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정사와 역사, 통치에는 관심이 없고 매일 부어라 마셔라 먹어라에만 빠져있던 인간이었다는 것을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왕 앞에 불려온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이 한때 짐승과 같이 되어 낮아졌던 그 사건, 바로 그 사건을 회상시켜주면서 벨사살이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못했고 그가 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당신을 치신다, 이렇게 거침없이 지적하고 있어요. 22절에 봅니다. 벨사살 왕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이것이 뭐예요? 그 느부갓네살의 그 이야기, 그 이야기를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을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24절에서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이 기록이 하나님의 심판, 진노의 심판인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다니엘은 그 뜻을 간단하게 해석을 해줍니다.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 메네라는 말은 헤아려 본다, 세어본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데겔은 저울에 달아보았다. 그러니까 헤아려 가지고 저울에 달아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바르신 할 때 우는 접속사 그리고라는 뜻이고, 바르신은 베레스라는 말에서 나온 복수형이에요. 둘로 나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본문에 이 28절에 보면 기록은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렇게 기록했는데 다니엘이 해석할 때 28절에서는 베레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거 지금 단수형을 복수형으로 표현됐다고 이렇게 지금 다니엘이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둘로 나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다니엘의 해석을 듣는 그 밤에 벨사살은 그만 이제 죽고 맙니다. 그리고서는 이제 바벨론이 영원히 이제 여기서 끝이 나버리는 거예요. 예레미야 51장에서 이미 우리가 예레미야 공부했잖아요. 바벨론이 무너질 것이다. 바벨론이 심판받을 것이다. 그 심판을 다시 한번 회상해 봅니다. 예레미야 51장 37절부터 39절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벨론이 돌 무더기가 되어 승냥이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를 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게 하리라. 바벨론의 멸망을 예레미야는 그렇게 예언했죠. 51장 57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이 바벨론의 마지막 순간은 먹고 마시고 즐기고 부어라 마셔라 이런 향락 문화, 쾌락 문화가 마지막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지금 예언을 했어요. 그 예언대로 바벨론은 그렇게 무너지게 되죠. 요 바벨론의 그 마지막 무너지는 요 그림을 어디서 갖다가 이 종말을 표현하냐면 요한계시록에 갖다 쓰는 거예요. 바로 요 다니엘의 요 그림을 말이죠. 그리고 왜 요한계시록에서는 세상, 이 교회를 핍박하고 권력과 또 이 술로 성도들을 핍박하고 미혹하는 그런 세력을 왜 바벨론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느냐면, 우리가 이미 예레미야나 혹은 에스겔을 통해서 잘 알고 있지만, 그리고 열왕기 하나 또 역대하 이런 본문을 통해서 잘 알고 있지만, 이 바벨론이 저지른 악행이 있잖아요. 그 악행이 뭐예요? 바벨론은 최초로 하나님의 성전을 허물어버린 나라예요. 하나님을 대적한 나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그 임재, 하나님의 성전을 최초로 허물어버린 나라가 바벨론이에요. 그리고 성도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가서 자기들의 욕망과 욕심과 자기들이 행하고자 하는 일들을 위해서 동원해 나가잖아요. 예, 그리고 이 바벨론의 그 잔악성. 부모들이 보는 앞에서 자식을 목을 베고 죽이고, 그리고 부모들의 눈을 빼버려요. 그리고 포로로 끌고 가요. 그러면 그 부모들이 이 땅에서 마지막 보는 장면이 뭐냐면 자기 눈앞에서 자식이 죽는 장면을 보는 거예요. 그런 잔혹함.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사용하던 그런 기명들, 그 그릇들을 가져다가 쾌락을 즐기는, 자기들의 이 쾌락을 위해서 쓰는 그런 도구로 사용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우상을 찬양하고 우상을 높이는 일을 하죠. 그 바벨론의 그 모습이 말세에 요한계시록에서 성도들을 핍박하고 성도들을 유혹하고 자기 욕망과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 어떤 짓이라도 서슴지 않고 하는 그런 존재로 상징돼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바벨론아, 응? 네가 무너졌도다 이러면서 하나님의 심판에, 재림 때 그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 심판의 대상으로 바벨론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바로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지금 다니엘은 이 바벨론의 그 죄악을 아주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어요. 첫째로 이 벨사살은 할아버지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만했던 것 때문에 7년 동안 그가 짐승처럼 살았던 그런 일들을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가 정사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전쟁에 나가 있는 동안 자기는 이 바벨론 궁 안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는데 취해 버렸다는 거죠. 그러면서 느부갓네살이 그런 일을 겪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분명히 알려줬는데 거기 뭐 했다는 거야? 그 하나님을 배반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을 무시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벨사살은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높이는 극치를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쓰던 그 도구를 갖다가 뭐 한 거예요? 자기 쾌락을 채우는 술잔으로 썼어요. 이것은 하나님을 아주 만홀히 여기는 그런 하나님께 대한 도전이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그런 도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주 진짜 만홀히 여기는 그런 행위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집에서 아버지가 쓰는 밥그릇, 아버지가 밥 먹는 밥그릇을, 그것을 만약에 우리가 강아지 밥 주는데 쓴다고 쳐보세요. 그런 일이 만약에 우리 가정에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만약에 그 애들이 아버지가 밥 먹는 그 밥그릇에 갖다가 자기가 기르는 강아지 밥을 거기다가 준다면 그 아버지를 어떻게 여기는 거겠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우습게 여기는 행동이죠. 이제 그런 거예요, 지금. 그런 행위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다니엘은 또 벨사살이 그런 일들을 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주 우습게 여기고 교만을 떨었으며 우상을 즐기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고 지금 지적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이 결국은 심판받았다.
하는 이 그림 그대로 요한계시록이 갖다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모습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말세는 음녀의 세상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그 음녀가 누구냐 표현하고 있냐면 바벨론이라 이렇게. 음녀가 바벨. 왜 바벨론을 음녀라고 표현할까요? 음탕하고 그 성도들을 미혹하고 또 때때로 성도들을 핍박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역사 속에서 이 바벨론은 다양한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때로는 로마의 어떤 권력으로 등장하고 때로는 세상을 취하게 하는 음녀의 모습으로 등장하고 이런 여러 가지 모습으로 등장을 하면서 결국 뭐 하냐면 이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거예요. 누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이 땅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게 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탈취해서 자기 욕망을 채우고 자기 쾌락을 채우며 살도록, 그러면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며 살게 하는 그런 존재로서 그렇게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벨론이 이사야 선지서는 이 바벨론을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이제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자로 소개를 했어요. 이사야 14장인가요? 제가 장소를 갑자기 까먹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자로 이 바벨론을 등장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벨론은 그렇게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주권을 탈취하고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으로 취하는 이런 존재들인 거죠. 여러분, 그것이 오늘 말세에 등장하는 수많은 세력들이에요. 바벨론은 바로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고 핍박하는 그런 세상의 세력인 것이죠. 그 모든 세력의 배후에 누가 있는 거예요? 악한 영, 마귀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때에 요한계시록은 우리로 늘 깨어있으라. 그 바벨론에서 떠나라 이렇게 말해요. 바벨론에서 떠나라. 그 바벨론에서 떠나라는 말씀을 예수님은 어떻게 이해를 하셨어요? 마지막 마태복음 24장 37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세상에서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하는 그런 삶을. 그리고 누가복음 21장 34절로 36절에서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서는 그 바벨론을 떠나라, 음녀의 기세를 떠나라 이렇게 말하는데, 예수님은 그 떠나는 그것을 항상 깨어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세의 이 음녀, 바벨론이 통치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깨어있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를 뒤집어 쓰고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서, 그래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정결한 세마포를 입은 정결한 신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모습으로 말세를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바벨론의 심판에서 구원받는 그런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